짜잔! 이쪽으로 사우나가 마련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면은 이거 하나로 나의 인바디를 다 측정이 가능해요. 안녕하세요, 요이땅언니입니다. 오늘은 서울 한남동 유엔빌리지에 방문을 했습니다. 한남 유엔빌리지는 남산과 한강 사이, 말 그대로 벤사님수의 프라이빗한 주거지역입니다. 한남동의 대표적인 고급 빌라로는 파르크 한남, 나인원 한남, 라테라스 한남, 그리고 한남 더힐 등이 있습니다. 현재 시세를 보시면은 100억에서 200억대로 시세가 형성이 되어져 있어요. 과거에는 대기업 총수나 기업 임원분들 아니면 정치가분들이 많이 거주를 했는데 현재는 대스타 연예인분들도 많이 선호하는 주거지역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빅뱅의 지드래곤, 방탄소년단의 RM, 지민, 진까지 한남동에 거주를 하고 있고, 장윤정, 동요관 부부, 추자현 부부도 한남동에 거주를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많은 유명 인사들이 한남동을 선택하는 이유는 먼저 철저한 보안이 가능한 점과 도심 속 별장처럼 조용하고 아늑한 분위기, 강북, 강남 어디로든 이동이 가능한 중심 입지, 그리고 사운즈 한남 등 맛집과 카페들이 즐비한 트렌디한 문화 공간과 국제적 인프라까지 가까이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고급 빌라는 베레사 한남입니다. 여기는 2024년 7월에 사용 승인을 마친 곳이라서 계약과 동시에 바로 입주도 가능합니다. 베레사는 스페인어로 아름다움을 의미를 하고 있는데요. 그 이름처럼 돌, 바람, 나무 등 자연의 소재를 감각적으로 녹여낸 세련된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건물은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4층까지 총 2개 동 8세대로 구성되어져 있으며 각 층마다 한 세대만 배치를 해서 프라이버시한 주거 생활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전용 면적이 32평에서 35평이지만 발코니 확장 시에는 실사용 면적이 50평대까지 나온다고 합니다. 그럼 내부로 들어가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저희가 베레사 한남 앞에 왔습니다. 여기는 베레사 한남의 주차장인데요. 지상이지만 실제적으로 여기는 건축물 대장상 지하 1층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실제 1층이 2층 높이가 되겠죠. 실제적으로 한 층씩 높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왔는데요. 입구부터 굉장히 고급져요.
혼자 전시장 같아요.
오, 맞죠, 맞죠. 뭔가 고급 외제차 전시장에 온 듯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외제차가 실제로 있긴 있어요.
여기 지하 1층은 1층부터 3층 세대가 이용을 하시면 되고, 지하 2층은 4층 펜트하우스 세대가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또 지하 주차장에 특별한 공간이 있어요. 이쪽으로 한번 보실래요? 강아지도 있는데.
아이가.
이 아이가.
진짜 좋아.
여기는 그거다. 이제 쓰레기 버리는 공간이 여기 지하 1층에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보여줄게, 제발.
<laughs> 제가 보여줄 거는 다른 건데 그거는 다른 데 있나 봐요.
어디 있어 그거? 베레사 한남의 이제 로비인데요. 안쪽에 들어오시면요, 여기가 제가 말한 특별한 공간이에요. 지금 뒤에 보면은 씻는 공간이 있잖아요. 여기 뭔 것 같아요?
목욕탕.
목욕탕이요? 밖에서 <laughs> 목욕해요?
독일인가? 거기는 나체로 하잖아. 남자 여자 같이.
그래서 여기서 하자고. <laughs> 여기는 뭐냐면은 우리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많잖아. 이제 밖에 나와서 들어오면은 손발이 강아지가 더러워지잖아.
강아지 발밖에 없는데요.
<laughs> 이거 손 아니야?
너무 손으로 걸어다녀.
강아지의 그 발들이 좀 더러워지잖아요. 그럼 여기서 바로 씻을 수 있게끔 이런 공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여기는 대형견도 씻을 수 있을 만큼 욕조 크기도 크게 나왔고요. 강아지들이 앉아가지고 다이슨 드라이기로 발이나 몸 같은 걸 말릴 수가 있어요. 그 강아지 용품도 다 마련되어져 있고 뭐 수건도 다 설치되어져 있기 때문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편리할 것 같아요. 이솝에서 나오는 강아지 제품들 다 되어져 있고, 저희가 지하로 갈 겁니다.
사람이 있어도 돼요.
향기가 너무 좋다.
근데
어디서 향기가 이렇게 나는 거지? 여기는 지하 2층이고요. 지하 2층에는 커뮤니티 시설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진 커뮤니티 시설들이 있는데요. 한번 보실게요. 여기는 시네마룸으로 꾸며져 있고요. 다양한 영화들을 감상하기에 매우 좋습니다. 여기는 남녀 분리 화장실 공간이 이렇게 별도로 마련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쪽으로는 라커룸이 있어요. 라커룸도 별도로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여기는 스크린 골프장이 마련되어져 있고요. 입주민들끼리 스크린 내기하기에도 너무 좋겠죠? 그리고 시네마룸 바로 옆쪽으로는 이렇게 라운지 바가 꾸며져 있고요. 여기는 파티룸처럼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식사할 수 있는 공간도 이렇게 마련되어져 있고 뒤에는 아일랜드 식탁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전기 오븐도 마련되어져 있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냉장고까지 다 있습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주방 공간이 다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기에도 너무 편리해요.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한번 오시면요. 여기는 원래 게스트룸이거든요. 현재는 상담 테이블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침대만 놔두면 바로 게스트룸처럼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거는 나중에 입주민 협의를 거쳐서 게스트룸으로 활용할지 아니면 지금처럼 미팅룸으로 활용할지 추후에 결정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게 왜 있나 싶었거든 나는. 그리고 원래 게스트룸이기 때문에 드레스룸처럼 활용하라고 이렇게 있는 거고, 세면대도 있고 여기 화장실이랑 샤워기까지 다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1층 세대에 저희가 들어왔고요. 1층 세대는 방 3개, 욕실 2개 구조, 그리고 옆에 보시면은 약 25평 크기의 멋진 정원이 있습니다. 천천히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거실과 주방입니다. 굉장히 넓죠?
테라스까지 이어지니까 여기 마치 진짜 별장 같은 기분이 들어요.
네, 이게 한 25평 크기거든요.
25평이요?
네.
그건 소형 아파트 크기 아닌가요?
그쵸. 지금 보시는 게 다가 아니에요.
요거는 제가 이따가 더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화사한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이게 조명을 은은하게 줬어요. 되게 큰데도 따뜻한 분위기가 있어서 그게 좀 마음에 들어요.
주방을 한번 보시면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이탈리아 하이엔드 가구인 폴리폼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의 상판도 천연 대리석으로 들어가 있어요.
배를 타고 왔대.
맞아요. 배 타고 왔어요. 그래서 시공하는데 한 3년 정도 걸렸다고 해요.
이거 장인의 손길 아닌가요, 그럼?
맞죠, 맞죠.
한 땀 한 땀.
한 땀 한 땀. 뒤쪽으로 보시면은 빌트인으로 다 되어져 있거든요. 하나하나 천천히 보겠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열잖아. 여기는 그냥 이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이제 여기는 오, 나 이런 거 좋아해.
알아.
이런 게 또 실용적이잖아요. 한쪽까지 이제 깊숙하게 수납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어요. 얘도 있네. 짜자잔. 옆에는 여기 김치냉장고가 있네요.
냉장고 한 대 주시나요?
그러게요. 한 대 주나? 한 개 더 있나? 한번 볼게요. 이것도 너무 묵직해. 오, 역시 이제 양문형 냉장고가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냉장고를 김치냉장고 하나, 일반 양문형 냉장고가 들어가 있습니다.
다 주셨네.
한 개 줄까봐 좀 서운할 뻔했는데 아니, 1.5개 넣어주셨습니다.
한 개 반.
이 자리는 전기 오븐 자리거든요. 밀러라는 제품으로 전기 오븐이 들어갑니다. 위에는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밑에도 이렇게 이제 수납 공간이 이렇게 다 마련되어져 있어요. 수납이 많죠? 그다음 여기도 이렇게 수납하실 수가 있으세요. 이 뒤에도 뭐가 있는데? 오, 역시 조명이 들어오는구나. 요거는 반투명 유리로 되어져 있어가지고 뭐 장식장으로 꾸미셔도 되고,
술병 같은 거 있어도 예쁠 것 같고.
그래도 될 것 같다.
접시.
접시나 뭐 술 같은 거 예쁘게 전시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밑에도 서랍장이 다 있어요. 실용적으로 다 활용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후드가 달려져 있어요. 보통은 후드가 이렇게 길게 쭉 내려오잖아요. 여기는 지금 위에 이렇게 딱 붙어 있어. 후드마저도 고급스럽고 깔끔해.
보통 이렇게 너무 툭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이게 미관상
훨씬 더 깔끔하고 예쁘네요. 싱크대도 바라짜 제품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넓고 실용적으로 설계가 되어져 있어요. 주방 바로 옆쪽에는 또 다른 공간이 한 개 있거든요.
둘 중에 하나겠지. 팬트리 아니면 다용도실.
오, 여기는 보조 주방과 다용도실이에요. 별도로 수전이랑 가스레인지가 설치되어져 있고 뒤쪽에 보시면은 세탁기를 기본으로 제공합니다.
그
아까 주방에도 수납 공간 굉장히 많았잖아. 근데 여기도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라운드 형식으로 해서 디자인이 굉장히 고급지게 빠진 것 같아요.
잘 빠졌네. 이게 빠져.
<laughs> 빠져, 빠져, 이제 빠져버려. 여기는 이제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일단 밖으로 한번 나가볼게요. 야외 테이블이랑 소파를 놔둬가지고 휴식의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
어닝 설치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
맞네요.
저기 뒤에까지 있는 거?
오, 맞아요.
어디까지 있는 거?
따로 와봐요. 따로 와봐요.
또 날 이상한 데로 또
이 곳곳에 이렇게 정원처럼 나무도 다 심어져 있고 아이들이나 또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활용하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볼 때는 작은 텃밭.
그치. 텃밭처럼 꾸며도 너무 좋죠. 근데 일로 와봐봐.
아직도 있다고?
여기. 짜자잔! 굉장히 넓죠?
이거 왜 이렇게 길어?
공간이 지금 이쪽 편이랑 여기까지 해가지고 약 25평 크기로 나왔고, 여기를 전체적으로 이제 텃밭으로 꾸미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배드민턴.
배드민턴 쳐도 굉장히 좋을 것 같다.
볼링.
볼링요? <laughs> 볼링도 괜찮다.
골프 연습.
퍼터 연습해도 괜찮다.
그지?
다 된다. 배드민턴은 치다가 공 날아가면은 그건 좀 그래.
뭐 새로 사야지.
<laughs> 물놀이 같은 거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퍼터 연습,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볼링까지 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까 전에 거실로 들어왔잖아요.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다른 공간이 있어요. 새로운 방이 있습니다. 서브방이 여기 위치하고 있어요. 침대랑 뭐 TV 같은 것도 설치할 수 있는 넉넉한 크기로 나왔고, 또 창문이 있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는 지금 드레스룸처럼 공간을 활용할 수 있고 옷장이 설치되어져 있어서 이불이라든지 다양한 옷들을 보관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밑에도 서랍장이 다 있어요. 곳곳에 수납하기에도 너무 실용적인 것 같습니다.
공간이 넓어서 의자 하나 갖다 놓고 한쪽은 거울 갖다 놓고 화장대로 써도 될 것 같아.
드레스. 맞아. 파우더룸처럼 쓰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네요. 욕실이다. 여기는 이제 욕실이고요. 서브방인데도 불구하고 욕실이 있어요. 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수전이나 샤워기 같은 경우에는 코쿤 제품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져 있어요. 나 전신 거울 설치된 욕실은 처음 봐. 우리가 바디 점검도 하잖아. 아니?
하하하.
<laughs> 그리고 전신 거울을 통해서 나의 모습들을 좀 체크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 외출하실 때는 옷매무새 점검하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옆에 보시면 수납 공간이 이렇게 마련되어져 있어요. 다양하게 수납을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건 콘센트야?
요거는 콘센트예요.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안쪽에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져 있고 위에 선반이 다 있어가지고 여기도 물품들을 보관하기에 너무 좋아요. 스위치가 굉장히 예뻐요. 스위치가 동그라미 형식으로 돼 있어. 정말 귀여워. 아날로그식으로 해서 굉장히 클래식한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이게 페인트 칠을 한 건데 친환경 소재로 다 되어져 있다고 해요. 여기는 현관이고요. 현관에는 이쪽으로 신발장 공간이 다 마련되어져 있고 뒤쪽에 보시면은 거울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하단부는 이렇게 띄움 처리를 통해서 자주 신는 신발들을 깔끔하게 보관하실 수가 있고 신발장도 굉장히 커요.
신발장에 불 들어오는 것 같은데?
문을 여시면은 신발장에 불이 들어오고 편리하게 꺼낼 수 있도록 비스듬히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비스듬. 구두 가게 가면 이렇게 돼 전시되어 있잖아.
맞아.
여기도 있대.
여기 뭔데? 오, 여기도 공간이 이렇게 있네요. 안에도 수납할 수 있도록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현관에서 이렇게 나오시면은 이쪽으로 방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방을 한번 보러 가도록 할게요. 이제 첫 번째 지금 문이 보이는데요. 여기 한번 열어볼게요.
공용 욕실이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아까랑 다르네요.
패턴이 아까랑 좀 다르게 되어져 있어요. 수전 같은 경우에도 코쿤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 얘들이 친환경 소재예요. 그래서 재활용도 가능하고 녹이 슬지 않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Good.
보면은 터치하는 게 있거든요. 조명 조절이 이렇게 다 가능해요.
여기는 천장까지 거울이.
맞아. 거울이 끝까지 있네. 여기 이거 보이나? 물이 안 튀어요, 이게. 이게 물을 틀잖아? 그러면 물이 안 튀게끔 또 이것도 비스듬히 설치되어져 있어서 물이 확실히 여기 안 튀어요. 이렇게 휴지 거는 것도 굉장히 센스 있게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손잡이로 잡고 일어나도 되겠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져 있어요. 우리가 욕실에서 나와가지고 옆으로 돌면 또 문이 있어요. 오! 여기는 알파룸 공간인데 팬트리 공간처럼 장을 짰습니다. 뒤쪽에 보시면은 공간이 양쪽으로 있습니다. 어디로 먼저 가고 싶으세요?
뒤쪽이요.
여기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는 이제 마스터룸입니다.
마스터룸?
안방. 방 크기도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뒤쪽에 보시면은 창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는 넓은 파우더룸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고 수납 공간도 다 마련되어져 있어요.
책상으로 써도 될 것 같아.
그쵸, 그쵸, 맞아. 파우더룸도 쓰면서 책상 겸용으로 써도 좋을 것 같고 책 같은 거 꼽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우리 버튼 보셨죠? 버튼이 방에는 흰색으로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바둑알 버전이네.
아, 맞네. 거기는 블랙, 여기는 화이트. 지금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원래 드레스룸에 유리문이 설치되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유리문이 자동문으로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는 이렇게 드레스룸이 있어요. 완전 명품관처럼 꾸며놨습니다. 드레스룸도 이탈리아 하이엔드 브랜드인 폴리폼 가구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반투명 유리로 되어져 있어서 내부에 옷이 뭐가 있는지 볼 수도 있고요. 위쪽까지 수납이 구석구석 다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중앙에 보시면 이렇게 서랍장도 있기 때문에 안쪽으로는 뭐 시계나 소품들 보관하기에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문을 열면 여기도 조명이 이렇게 들어옵니다. 또 스타일러도 기본으로 제공을 합니다. 드레스룸에도 에어컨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전신 거울이 설치되어져 있고 이렇게 터치하시면은 조명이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욕실 가기 전에 시계 같은 거 물에 젖으면 안 되는 것들을 올려두기에 너무 좋아요. 여기는 지금 욕실이고요. 옆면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고 누르면은 문이 열려요. 세면대도 굉장히 커요.
2인용이네요.
이것도 지금 비스듬히 설치되어져 있거든요. 물을 트시면은 물이 안 튀어요. 보통 여기 달려져 있잖아. 근데 지금 여기는 이쪽으로 옆으로 달려져 있네요. 이게 들리죠?
뭐야?
유리에 뭐가 설치되어져 있어. 뭐라 해야 되노? 유리에 스크린이 있거든요.
왜?
있어.
그 왜?
조명 조절도 가능하고 인바디도 가능해요. 라디오도 들을 수 있고 스마트 거울이지. 요거는 이따가 펜트하우스 보러 갈 거잖아. 펜트하우스에 잘 나와 있거든요. 거기 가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이렇게 열잖아요?
우와.
신기하죠? 위에는 그냥 일반적인 수납 공간인데 여기는 특별한 수납으로 되어져 있어서 안쪽까지 수납하기에 너무 좋습니다.
경북 사투리로 빼달지죠.
빼다지가 참 실용적이네요. 안쪽으로는 둥근 욕실이 있고요. 확실히 호텔 같죠?
네.
수전도 굉장히 고급지게 설치되어져 있습니다. 샤워 공간이랑 화장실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저희가 4층 펜트하우스에 올라왔습니다. 펜트하우스는 뒤쪽으로도 테라스 공간이 있거든요. 여기는 한 5평 크기로 나오고 거실 위쪽으로 다락방으로 올라올 수 있는 계단이 연결되어져 있어요. 거실도 굉장히 아늑하게 꾸며져 있고 이쪽으로는 주방 공간이 마련되어져 있습니다. 주방도 아까랑 똑같이 폴리폼 이탈리아 가구로 들어가 있고요. 뒤에 보시면 똑같이 빌트인으로 냉장고가 설치가 되어져 있습니다. 밀레 제품에 전기 오븐이 들어가고 여기는 인덕션이 설치가 됩니다. 싱크볼도 바라짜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주방 옆쪽으로도 똑같이 보조 주방이 있어요. 세탁실이 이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고 여기는 보조 주방으로 설치가 되어져 있어서 실용적으로 활용하시기에 너무 좋습니다. 여기 4층 세대는 특별하게 테라스 공간이 있기 때문에 너무 화단처럼 꾸미실 수 있고 다양하게 활용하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여기도 똑같이 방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현관이에요. 현관부터 보시면 신발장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신발장 많죠? 현관에 나오시면 여기 문이 있는데 현관 맞은편으로는 지금 공용 욕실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세면대랑 좌변기, 안에는 샤워 시설이 위치를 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는 마스터룸이에요. 마스터룸도 굉장히 넓게 나왔고요. 창문이 있기 때문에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이거든요. 4층 드레스룸 공간이 더 크게 나왔어요. 기역자 형태가 구성되어져 있고요. 이쪽으로도 수납 공간을 넉넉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전신 거울이랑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까 우리 1층 세대에서 못 봤던 스마트 미러, 거울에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이걸 누르시면은 이 밑에 조명 조절이 다 가능해요. 그래서 이렇게 노란색 불로 할 수 있고 화이트 불로 다 조정이 가능하고 위에서 몸을 말릴 수 있는 건조 기능까지 다 가능해요. body dry가 설치되어져 있고 여기 딱 서잖아. 이거 하나로 나의 인바디를 다 측정이 가능해요. 몇 킬로인지도 다 나오니까.
좋다.
진짜 좋죠. 라디오도 들을 수 있는 기능도 있고 뉴스도 볼 수 있고 구글, 네이버, 다음 유튜브까지 다 활용이 가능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똑같이 욕조가 있고 여기는 좌변기, 여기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스터룸 바로 옆에는 서브방이 있고요. 아늑한 공간으로 나왔고 이쪽으로 한번 보실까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이렇게 설치되어져 있어서 옷방으로 이용을 하셔도 되고 다양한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이 펜트하우스의 가장 큰 장점이 위에 다락방이 있다는 거잖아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제일 궁금했어요.
맞죠? 나도. 계단도 아까 아일랜드 식탁에 보셨던 상판이랑 똑같은 천연 대리석으로 들어갑니다.
니 너무 빨리 올라와서 니 다리밖에 안
<laughs> 난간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떨어지지도 않고.
떨어지진 않겠다. 고소공포증 있거든? 그래서 계단 이렇게 뚫려있는 거 잘 못 올라가.
네네네. 아,
사실 계단 올라가면서 보이진 않아.
맞네, 맞네.
이쪽 시선에 보이는데 실제로 올라가는 계단을 보이진 않아.
그 밑이 보이지 않으니까 훨씬 더 덜 무섭다. 우와.
저기요, 저기.
다락방 공간 굉장히 큰데요? 애들 놀이방처럼 꾸미셔도 될 것 같고요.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창문이 다 있기 때문에 채광기 굉장히 좋습니다. 원래 다락방은 보통 층고가 낮잖아요. 근데 여기는 층고가 높아서 걸어다니기에도 편리해요. 이게 끝이 아니구나.
좀 나간다, 니 너무 빨리 가서.
빨리 좀 따라온나.
아니, 흔들리니까 가지.
여기에 또 별도로 방이 있네요. 위에도 지금 창문 다 있는 거 보이시죠? 채광이 굉장히 좋아요.
잘하면 날 좋잖아. 그 별 뜨는 것도 다 보이겠다.
오, 맞네.
낭만적이다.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세면대 공간이 설치가 되어져 있고요. 여기로 한번 보실까요? 아까 보셨던 방이랑 크기는 동일하고 대칭으로 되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하이라이트 공간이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서 첫 번째 공간 들어와 보시죠.
진짜.
짜자잔!
이거 뭐야, 사우나야?
이쪽으로 사우나가 마련되어져 있어요. 목욕탕 안 가도 돼. 혼자서 프라이빗하게 사우나 시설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중앙에는 세면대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샤워 부스가 설치되어져 있는데 이쪽으로는 욕조까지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있고 다시 사우나 갔다가 욕조 들어갔다가 다시 샤워했다가.
주방 공간을 한 칸 더 마련을 해두었습니다. 별도로 요리하시거나 음식을 먹기에도 굉장히 좋은 공간이에요. 특별한 공간이 이쪽에 한번 보실래요? 나만의 비밀 온실 같은 느낌이에요. 벤치도 이렇게 설치를 해놓으니까 정말 이색적인 공간인 것 같습니다.
사진으로 보면 사람들이 여기 집인지 모를 거야.
근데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짜잔!
이거 완전 트랜스포머 같은데? 왜 국회의사당 뚜껑이 열리면 건담 나온다고.
이렇게 날아가는 거야, 이렇게. 햇살 좋은 날 이렇게 열어놓으면 태닝하기도 좋을 것 같은데? 지붕이 뚫리잖아요. 고기 구워 먹기에도 너무 좋아요.
그러네. 이게 주방이 바로 옆에 있으니까 더 쉽겠다.
맞죠? 주방도 바로 옆에 있으니까 굳이 1층 안 내려가셔도 되고 여기서 고기 구워 먹거나 음식 먹거나 하셔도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 반려동물 있어도 괜찮겠다.
그쵸, 그쵸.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도 굉장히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한남동의 프라이빗한 고급 빌라 베레자 한남을 모두 둘러봤습니다. 정말 도심 속에서 이렇게 여유롭고 아름다운 공간이 있을까 싶었어요. 현재 특별한 혜택 진행 중이니 자세한 사항은 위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